아이고, 젊은이가 벌써 독립하는 거야? 집도 가깝다면서 왜 자취까지 하는 거야?
아, 네. 직장이 근처라서요. 그리고 집에서도 독립하라고 성화라서.
그래? 아, 미안해. 꼬치꼬치 물어서.
아니에요. 물어보실 수도 있죠. 근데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물어봐.
여기 집이 유독 주변보다 집세가 싸게 올라왔던데 무슨 이유가 있나요? 뭐지? 무서운 얼굴이다. 내가 무슨 실수라도 한 건가?
왜? 집 싸게 주는 게 불만인가? 집세 다시 올려?
아, 아닙니다. 그냥 제가 운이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월세를 선불로 주는 조건이니까. 이걸로 큰 돈 벌 생각도 없고 월세만 밀리지 않으면 돼.
선불로 무조건 드려야죠. <laughs> 이 집 아주 좋아요.
<laughs> 그래. 둘러보면 알겠지만 빌트인이 다 되어 있어서 몸만 들어와 살아도 된다고.
이 물건들도 그냥 써도 된다고요?
그래. 전에 살던 사람 물건이긴 하지만 또 치우면 쓰레기고.
예전 살던 분이 급하게 나가셨나 봐요.
어, 그렇지. 급하게 나갔어.
며칠 뒤. 야, TV까지 놔두고 가다니 완전 개꿀이네. 주변에서 독립하면 돈 많이 든다고 난리인데 나는 완전 거저 아니야? 운이 좋았어. 어? 누구지? 여보세요?
저기 666호 사시는 분이죠? 새로 이사 오신.
네, 맞는데요. 누구세요?
저 밑에 층에 사는 사람인데요. 층간소음이 너무 심해서요. 혹시 집에 애기 키우시나요? 뭐 동물 같은 거나?
아, 밑에 분이시구나. 안녕하세요. 근데 저희 집에 애기나 동물은 없어요. 저 혼자 있는데 저도 지금 1시간째 소파에 앉아서 TV 보고 있는 중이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뭐야 이 사람. 그리고 내 전화번호는 어떻게 알았지? 경비실에서 알려줬나?
다음 날은 야근 때문에 집에 늦게 들어가게 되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시라고요?
안녕하세요. 아랫집인데요.
아, 네. 어쩐 일이시죠? 제가 지금 좀 바빠서요.
아, 죄송합니다만 조금 발걸음이 시끄러워서요. 조금 조용히 좀 다녀주실 수 없을까요?
저기, 저 지금 회사인데요. 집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혹시 잘못 들으신 거 아닌가요?
아, 그렇군요. 층간소음이 옆집에서 날 수도 있다고 듣긴 했는데. 뭐, 죄송합니다.
뭐야, 이 사람. 얼마나 예민한 거야? 사람이 없는 집에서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전화 걸다니 조금 짜증나는데. 다녀왔습니다. 어? 거기, 거기 누구야? 나와. 나 다 알아. 나오라고. 에, 있을 리가. 혼자 살면 이런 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 아, 피곤하다. 빨리 씻어야지. 응? 이거 뭐야? 무슨 물기가. 아이고, 물을 제대로 안 끄고 나갔구나. 에이, 물새 엄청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 오늘은 시도 때도 없이 걸려오던 밑에 집에서 전화가 안 오네. 사람이 그렇게 예민해서야 어떻게 아파트 사는 거야? 그냥 주택 살아야지. 아, 피곤해. 아, 몸이 너무 피곤해. 왜 이러지? 감기라도 걸린 건가? 오늘은 월차라도 내고 집에서 좀 쉬어야겠는걸? 뭐야, 왜 이렇게 문자가 갑자기 오는 거야?
당신 때문에 한숨도 못 잤어. 시끄러워 미치겠다고. 당신 일어나면 당장 내려와. 아니면 내가 칼 들고 올라갈 테니까.
뭐야? 칼을 들고 온다고? 미친놈 아니야?
아, 그러고 보니 칼 들고 온다는 년인데 너무 내가 무방비로 내려온 거 아니야? 그냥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지? 문 열리면 갑자기 찌르거나 하진 않겠지? 그냥 상대하지 말고 갈까? 으, 열렸다. 뭐야, 이 사람 코스프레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정신이 이상한 사람 아니야? 이 여름에 무슨 산타 복장을.
무슨 일이신지요?
저기 층간소음 때문에 왔는데요.
층간소음이요. 아래층에서 오셨나요?
아, 아니요. 위층에서 왔는데요.
위층이요.
사모님께서 계속 연락 주셨거든요. 시끄럽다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큰 소음은 없었을 텐데.
저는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 집에는 여자도 없고요. <laughs> 살아있는 여자는 말이죠. <laughs>
네? 그게 무슨...
우리 집에 여자는 없다는 말입니다. 아무튼 저는 바빠서 이만.
뭐지? 이 집에 여자가 없다고? 그럼 나한테 전화한 사람은 누구지? 뭐야? 그럼 지금까지 나한테 항의 전화하고 문자 보낸 여자는 누구였던 거야? 분명히 666호 밑이라고 했는데 귀신이라도 있는 거야? 근데 귀신이 전화를 했다고? 걸려온 전화로 전화를 해볼까? 메시지도 받았으니까. 어? 이게 뭐야? 뭐지? 또?
과민 반응 아니야? 아니면 층간소음에 시달리는 여자가 전화번호를 잘못 알고 전화했는데 네가 거기에 맞장구 쳐준 그런 상황 아닐까?
설마.
그럴 것 같은데 너 몇 동 몇 호인지 어느 아파트인지 그 여자한테 물어봤어?
666호라고 그 여자가 말하긴 했는데 어느 아파트인지는.
내 말이 맞다니까. 그 여자도 너도 사실은 다른 아파트 살고 있는 거야. 우리나라에 아파트 사는 사람이 한둘이야. 층간소음 때문에 시끄럽다고 하면 아, 예, 죄송합니다. 그 말부터 하잖아.
그런가? 하긴 밑에 층에는 여자가 안 산다고 했으니까.
하지만 일은 그날 밤에 터졌다.
집에 계신가요? 층간소음 때문에요.
나는 같은 아파트가 아니라고 잘못 연락했다고 말하려고 했지만 순간 조금 짜증이 밀려왔다. 생각해보니 이 여자가 잘못 연락하는 바람에 나까지 곤란해질 뻔했잖아. 열받아. 골탕 좀 먹어봐라. 나는 착오가 있을 거라고 집에 아무도 없다고 문자를 보냈다. 그래, 당신도 좀 무서워해봐. 아무도 없는 윗집에서 쿵쾅거리는 소리가 계속 들린다면 당신도 쫄겠지? 아니면 직접 찾아가서 해결하라고 애꿎은 나한테 연락하지 말고 말이야. 그런데 그때 이 집 비밀번호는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아니, 술 먹고 누군가 잘못 누르는 걸 수도, 옆집에서 착각해서 누르는 것일 수도. 하지만 문이 열렸다. 누구지? 누군데 우리 집 비밀번호를. 근데 내가 왜 숨은 거야? 아니야, 위험해. 만약 흉기라도 가지고 있다면. 이 고약한 냄새는 또 뭐고?
언제쯤 들어오시나요? 층간소음 때문에 이야기 좀 하고 싶은데.
큰일이다. 저 지금 들어가는 중입니다. 남자친구들이랑 같이 갈 예정이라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도대체 저 여자는 누구야? 누군데? 제발, 제발, 빨리 좀 나가라. 아, 제기를. 도대체 뭐야 저 사람? 우리 집 비밀번호는 어떻게 알고 들어온 거지? 우리 집 아래층이라고 사층하고는 내가 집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했다는 건가?
네, 112입니다. 여보세요? 112입니다. 말씀하세요.
집에 있었네.
당신 뭐야? 정체가 뭐냐고?
내 집이야. 여긴 내 집이라고. 나도 지분이 있는 집이라고.
뭐?
내 집이라고. 내가 시끄럽다고 했지. 층간소음 때문에 내가 쉴 수가 없어.
사람 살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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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그리고 나는 그날 이후로 그 집에서 나왔다.
젊은 사람이 벌써 독립이야?
네, 혼자 살고 싶어서요.
비번이 6666이네. 조심해. 들키면 환불은 없으니까. 사람 있는지 알려달라고? 내가 어떻게 CCTV를 매번 확인하나. 층간소음 핑계대면서 집에 있는지 확인하고 들어가. 침대 밑에 쓰던 여자애 나갔으니까 거기 쓰면 되고. 장롱짜리? 장롱짜리는 3년째 안 나가. 거긴 앞으로도 안 나갈 것 같은데. 워낙 전망이 좋아서 말이지. 창고 쪽에는 조만간 빌 것 같은데 물어볼게. 거기 몇 명이더라? 지금은 5명밖에 없어. 5명밖에.